코로나십구 관련 KTN 속보입니다. 월드오미터의 집계에 따르면 어제인 십이일 하루 새 미국 내 신규 확진자가 이만 이천팔백이 명으로 집계되면서 연일 감소세를 보여오던 신규 확진자가 다시 폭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어제 하루 새 일리노이주의 신규 확진 환자만 사천 명이 넘게 집계됐습니다. 어제 하루 새 신규 사망자는 천육백삼십 명으로 삼월 이후 최저 일일 사망률을 보였던 십 일의 통계치보다 두 배가량 높게 집계됐습니다. 월드오미터의 오늘 오전 아홉 시 십사 분 기준 미국 전체 확진 환자 수는 백사십일만 백육십팔 명, 사망자는 팔만 삼천사백구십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뉴욕주에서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어린이 괴질 환자가 백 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이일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는 보건당국이 어린이 괴질 환자 약 백 명의 사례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대상 중 오십칠 퍼센트가량이 십오 세 미만의 아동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질환은 소아 다기관 염증 질환으로 알려졌으며 현재까지 뉴욕주에서 오 세 남아와 칠 세 남아, 십팔 세 소녀 총 세 명의 어린이 및 청소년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일레븐 얼라이브 방송에 따르면 애틀랜타 칠드런스 헬스케어 병원의 전염병 및 심장학 전문가들로 구성된 조사팀 또한 코로나와 연관성이 의심되는 어린이 괴질 발병에 대해 면밀하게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하루 새 조지아주의 신규 확진 환자는 팔백사십육 명, 신규 사망자는 쉰 명이 추가로 집계됐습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늘 오전 아홉 시 발표에 따르면 주내 확진 환자는 총 삼만 오천이백사십오 명, 사망자는 천사백구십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인 귀넷 카운티 내의 사망자가 백 명이 넘어가면서 우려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귀넷 카운티의 확진 환자는 이천오백 명, 사망자는 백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는 어제인 십이일 기자회견에서 새로운 경제재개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기존 경제재개 지침은 오늘인 십삼 일로 만료 예정입니다. 새로운 경제재개 지침은 이전 지침과 내용이 비슷하지만 일부 사업장에 대한 지침이 완화됐습니다. 식당 내 식사 허용이 늘어났으며 여름 캠프 운영이 가능합니다. 어린이집도 교실당 허용 학생 숫자가 늘어났습니다. 일부 정부 기관들도 단계적으로 운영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다만 주점, 라이브 공연장, 나이트클럽은 여전히 봉쇄됩니다. 해당 지침은 내일인 오월 십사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유지될 예정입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는 이전에 도로주행 시험을 면제한 행정명령을 철회하고 다시 시험을 필수화했습니다. 새로운 행정명령에 따르면 도로주행 없이 면허를 받은 사람들은 구월 삼십일까지 도로주행 시험을 통과해야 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주당이 어제인 십이일 추가 경기부양 법안을 공개했습니다. 하원은 이르면 이번 주 십오일에 표결을 진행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법안의 예산 규모는 약 삼조 달러입니다. 해당 법안에는 주 정부들에 대한 지원과 추가 경기부양 현금 지급, 주택 임대료 지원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지급의 경우 이전의 경기부양 현금과는 다르게 자녀 등 부양 가족에게도 천이백 달러를 지급해 가정당 최대 육천 달러까지 지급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편 공화당은 해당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을 것이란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최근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삼월 미국의 신용카드 부채 액수가 전달에 비해 연준 기준으로 삼십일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수치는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후 삼십일 년 만에 최대, 최대 감소폭입니다. 경제 봉쇄 조치로 인해 외출이 줄어 신용카드를 쓸 기회가 적어진 탓도 있지만 미국 소비자들이 그만큼 신용카드 사용을 줄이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반면 삼월의 저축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로 전달인 이월 팔 퍼센트에서 오 점 일 퍼센트포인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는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재임 시절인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이후 약 삼십팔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업데이트된 소식 두 시 속보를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KTN 속보를 마칩니다.